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입니다. 삼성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인데 어, 속도가 느려가지고 저희한테 다이렉트로 연락을 주셨어요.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 장착을 해달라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요즘에는 저희는 당연히 알겠지만 일반인들이 더 잘 알아요. 구형 노트북을 좀 빠르게 하려면 에스에스디가 답이라는 거를 이미 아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바로 작업을 하는데요. 구형 같은 경우는 어, 분해가 쉽죠. 뒤에 뚜껑 하나만 열어주면 메모리든 어, 하드디스크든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기존 하드디스크를 빼고 고정틀을 분리해서 다시 에스에스디로 이제 조립을 해야겠죠. 어, 초보자분들도 이, 이 단계에서는 어, 십자 드라이버 조그만 것만 있으면 누구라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고정틀을 조립했다면 이제 그대로 원래대로 다시 어, 삼성 노트북에 조립해 주면 돼요. 간단하죠. 어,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어, 제가 촬영한 게 아니라서 조금은 아쉬워요. 에스에스디 장착을 했으면 이제 포맷도 해야 되는데요. 어, 미리 이제 그 아무리 새 제품이라고 해도 초기 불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괜히 진도를 나갔다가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 다 문제 없죠. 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됐고, 어, 이대로 윈도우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윈도우 십으로 넘어오면서 초보자분들도 이제 유에스비 부팅만 만들 수 있으면 윈도우 십 설치도 쉽게 돼 있어요. 드라이버 설치를 대부분 자동으로 다 해주고요. 어, 버전이 올라갈수록 그 드라이버는 제대로 잡아주더라고요. 초기에는 이제 안 잡아주는 부분, 못 잡아주는 부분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확 달라졌어요. 의외로 간단하게 삼성 노트북의 에스에스디 장착은 끝났고요. 어, 속도는 기존보다 훨씬 빨라졌겠죠. 어, 누구라도 알다시피 어, 최소 두세 배는 빨라졌어요. 체감 속도도 엄청나고 부팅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어, 이대로 이제 갖다 드렸는데요. 당연히 만족하시겠죠.